대통령 별의 순간 대운 찾는 법 백구십칠 번째 챕터 되겠습니다. 업의 재해석, 서론, 업에 대한 개념 정리, 업구조의 존재성과 당위성, 업즉 연기의 중요성, 결론, 역동적인 업구조 형태로 진행되겠습니다. 소론문이 되겠습니다. 서론, 복덕. 우리는 세상사에서 흔히 삶의 고통에 찌들면 내가 전생에 무슨 업을 지었길래 이다지도 복도 지지도 없나냐 없다냐 하며 인생살이를 어떤 숙명론적인 입장에서 바라다 보면서 긴 한숨을 내쉬곤 한다. 말하자면 업과 복이 그 내용 개념상 반대어로서 생활 공간에 쓰이고 이러한 의미는 고대의 우파니사드에서도 이미 나타나 있다. 복덕은 실로 복덕이 쓴 행위, 선업에 의해서 생기고 악은 악업에 의해서 생긴다고 이제 거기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업과 복이란 인생의 출세나 인격 등 인간 전체를 송두리째 평가해버리는 기준 틀로서도 인식되고 사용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본주의라는 용어에서 알 수 있듯이 인간의 온갖 행위, 현상은 거의 돈으로 측량되고 있다. 인격과 명예마저도 돈의 다수로서 평가되고 있다. 이러한 물신사고가 신선하고 맑아야 할 종교 집단 안에서도 깊이 파고들어와 창조 의지를 파멸시키고 있다. 그래서 돈의 풍요를 위해 기도나 수행한다는 복덕의식이 큰 문제가 아닐 수 없다. 물론 예외도 있으나 대부분의 고도의 개인주의 내면화로 말미암아 궁극적으로 내세의 개인적 복락이나 해탈에 매달리고 있는 경우가 많다. 이것은 분명히 타락이요 수행의 잘못된 아편이다. 진정한 복을 알려면 먼저 바른 업설을 이해하지 않으면 아니 된다. 불교는 업설이라는 기초 위에 서 있다. 업의 바른 인식과 해석에서부터 출발하지 않으면 안 된다. 즉 불교에서 말하는 업의 현대적 번역, 이 말은 번역 해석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역사 사회적 조건에 따라 번역 해석되어야 함을 의미한다. 이는 경전 번역 해석이 항상 몸의 신진대사처럼 재창조적이고 역동적이어야 한다는 것임을 암시하고 있다. 이 과정이 없으면 어떠한 종교나 문화도 침체요 해체이다. 과학적 방법론이란 우리 인간 사회를 조건지우는 역사적 맥락, 사회적 상황 등의 이른바 자연과학적 지식과 사회과학적 인식을 토대로 한 현대적인 이해 논리의 단서인 것이다. 업에 대해서도 전통적인 의식을 모두 포함하되 그것이 현대적인 보편 지식과 어긋났을 땐 과감히 수정 보완까지 서슴지 않고 재해석을 시도하여 하나의 새로운 불교 교리의 이해 지평을 펴고자 한다.
이 발상은 불교의 사상적 범주는 완성체가 아니라 계속 운동 변화 가운데 완성해가는 과정에 있다는 가설 위에서 시도되는 교리적 해석 시각이다. 불교는 본래 응병여약 식대기설법이란 양식을 취하고 있으면서 다양한 전개 속에서의 통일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이다. 업에 대한 개념 정리, 업의 개념의 다양성. 업이란 팔리어의 범어의 중국어 번역이다. 특히 초기 경전일수록 업에 대한 지대한 관심과 분석이 시도되었다. 이에 대한 세밀한 연구를 이른바 아비다르마 Buddhism이라 한다. 주로 까르마에 대한 상세한 분석적 연구를 통해서 인간의 고통 문제를 극복 해결하려고 하였다. 그런데 이는 지나치게 심리학적인 분석과 형이상학적인 초월로 말미암아 번뇌 철학이 되고 말았다. 업장, 업보, 삼업, 중생업 따위는 그러한 예의 극히 일부이다. 이에 비해 업적, 업종, 공업, 직업 같은 일상 언어들인 그 의미 뉘앙스에 있어서 불교의 것과 다르다. 왜냐하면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언어 낱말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이른바 일본 메이지 유신 이후에 학자들이 유럽에 유학한 후 서구 말을 번역한 개념들이기 때문이다. 또한 번역할 때 그 용어의 적절한 참고나 근거는 주로 중국의 고전인 유교 경전에서 많이 찾았으며 만약 그 해당하는 어휘나 개념이 없을 땐 새로 만들거나 불교에서 상당히 차용하기도 하였다. 예로 종교, 철학, 의식 등이 그것들이다. 종교는 religion, 철학은 philosophy에서 번역되었고 의식은 불교의 제육식 즉 마나스가 포괄적으로 번역된 것이다. 이들의 번역어가 과연 적절한가는 다시 논해야 할 문제가 이나 일단 번역 행위는 매우 중요시되어야 할 시대적 과제라는 점을 상기해야 한다. 불교에서 자주 듣는 업이란 용어도 시공적인 많은 의미의 뉘앙스를 내포하고 있다고 볼 때 먼저 업의 교리사적인 개념들을 알아보고 다시 새로운 현대적 해석이 시도되어야 하리라 생각한다. 업의 교리사적인 개념, 업의 교리사적인 개념. 예로부터 사람들은 살고 죽는 생사의 문제에 지대한 관심과 의욕을 가지고 왔다. 생명이 죽지 않고 계속될 수 있도록 희망하였다. 인간을 비롯한 모든 생물은 자기 생명의 영생을 희구한다. 이 자기 생명의 집착이 바로 영혼의 영원 불멸설이다. 한 고유한 개체에 있는 겉모습만 변화될 뿐 본질적 동일성은 영구한다는 절, 이 절대 실체 개념이다. 이 모두는 인간의 본능적 열망, 욕구를 관념적으로 극대화시킨 결과이다. 이러한 사고방식은 불교의 논리적 기저인 변화운동과 역동적인 것에서 볼 때 한낱 허구에 지나지 않다는 것을 기억, 익히 알 수 있다. 인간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느냐에서 어디로 가느냐 하는 죽음의 문제에 사람들은 더 신경을 쓰며 고심하였던 것이다. 한 인도의 고전인 베다에서도 나는 소마, 주를 마셨다. 그리하여 불사가 되었다. 우리들은 광명에 도달했다. 그리하여 신들을 발견하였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광명 아상은 곧 태양의 신격을 의미한다. 태양에너지에 의해서 만물은 태어나고 성장하며 성장하여 소멸한다. 그래서 태양신은 신비한 최고신이다. 태양신의 남성적 원리는 상대적으로 지구라는 여성적 원리를 필요로 하여 마침내 창조 행위가 이루어진다. 이 두 원리적 기능을 만물과 인간의 생존적 바탕으로 보고 이를 신성시한 것이 다름 아닌 성기숭배 사상이다. 불사의 동경이나 희망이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 즉 죽지 않고 계속 살 수 있는 길은 무엇인가 하는 인간의 원초적인 물음에 종교는 그 해결책을 찾는다고 할 수 있다. 여기서 종교마다 그 해답은 각각 다르게 나타나고 있으며 한 예로 예수교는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고 한다. 영생은 구원인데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이는 반드시 믿는다는 종교적 확신을 통해서 이루어질 뿐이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이 믿음의 확고한 신념 아래서 비로소 행동함은 정당화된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그 설명도 이모저모이다. 그런데 불교를 포함한 인도 문화권은 하나의 독특한 신념 체계로서 그것을 설명하고 있다. 그것이 바로 업이란 개념이다. 그러나 인도의 여러 종교 철학에서 공통적으로 쓰이는 개념이지만 시대별 종교에 따라 업이 내포하는 의미는 많이 다르다. 여기서 우선 그 개념 차이들을 정리하여 나갈 필요가 있다. 바라문교, 우파니샤드 철학에서의 업, 자이나교의 업. 별의 순간 찾는 법 이 강좌는 현재 오프라인에서도 일 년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세 시간씩 해서 이곳 서울 동방문화대학원 대학 평생교육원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성북구 성북로 이십팔 길 육십 번지에 위치한 대학입니다. 등록기간은 일 학기는 삼, 사월, 이 학기는 팔, 구월에 등록을 받습니다. 학기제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등록 시에 이 전화번호와 메일 주소를 참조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관심 있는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